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ipTIME AX5400UA6E 무선 랜카드는 설치가 간편하고 인터넷 속도가 빨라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공간을 적게 차지해 최적의 선택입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최고입니다. 4위입니다. ipTIME 무선 랜카드 A3000UA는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이 깔끔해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속도도 안정적이며 온라인 수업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무선 인터넷 사용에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3위입니다. ipTIME 무선 랜카드 N150UA는 간편한 설치와 빠른 속도를 제공하는 제품으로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가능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매우 만족스럽고 와이파이 신호가 약한 환경에서도 좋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2위입니다. ipTIME A3000mini는 컴팩트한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는 무선 랜 카드입니다. 빠른 인터넷 속도와 견고한 품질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ipTIME 무선 랜카드 A3000U는 설치가 간편하고 속도가 빠르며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이동도 용이해 인터넷 환경을 개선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